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하느님의 자비로우신 사랑에 바치는 소화 데레사의 봉헌문. 완전한 사랑의 활동으로 살기 위해 당신의 자비로우신 사랑에 제 자신을 희생제물로 봉헌합니다. 당신께 간구하오니 제 자신을 끊임없이 다 태우시고 당신께서 지니신 영원한 자애로움의 물결이 제 영혼에 넘치게 하소서. 그리하여 당신 사랑의 순교자가 되게 하소서. 오 하느님, 이 순교로 제가 당신 앞에 나타날 준비를 한 후에야 비로소 저를 죽게 하시며 제 영혼이 지체없이 당신의 자비로우신 사랑의 영원한 품속으로 뛰어들게 하소서. 오 사랑하는 나의 임이시여, 어둠이 사라져 영원히 주님과 마주보며 제 사랑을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때까지 이 봉헌을 당신께서 무한히 새롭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